어떤 말로 이 편안함을 표현할 수 있을까? 대체 불가 안체어. <laughs> 이런 걸 안 해야 돼, 내가. 안체어. 어, 이딴 걸 안 해야 돼. 아, 근데 진짜 편안한 거는 내가 이때까지 앉아봤던 의자들 중에 최고다, 이게.
아저씨.
어, 어, 맞나?
<laughs> 야, 미안. 야, 왜 또.
야, 뭐 하나.
아, 여기서 주무시면 안 됩니다.
아, 여기 안체어 하나 더 주세요. 아, 뭐래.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아, 너무하시네.
아, 안체어 왔습니다. 주문하신 안체어.
아, 여기.
몬테라 안체어.
아,
안체어 언박싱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
이보다 더 편할 순 없네. 늘 딱딱하고.
내가 예전에 사용하던 의자는 그냥 반으로 접히는 이런 의자였거든. 그런 사람이 이제 처음으로 이런 걸 한번 설치해 본다.
냉장?
그냥 딱 그냥 구멍에 딱 넣게 돼 있네.
응.
이렇게 하고, 아, 그냥 뭐 아무것도 아니네. 여기가 몬테라, 여기 로고 위에 넣고 놓고 밑에 부분 여기 좀 당겨서 이게 끝인가?
살짝 당겨서. 아, 반대편.
많이 걸리진 않네.
아, 많이 걸리진 않는데 텐션이 있으니까.
반대편도 좀 당겨서 완성? 완성? 채워볼. 자, 이거는 쿠션.
샷.
어, 받아! 아이고! 아이고!
음, 내 베개와는 좀 다르네.
이백에는 왜 몬테라 거 안 사고 딴 거 샀는데?
어, 내가 이거 느낌이, 이건 양면 느낌이 다른 거라서
어,
이런, 이건 겨울철에 좀 쓰기 좋을 것 같고, 이건 평소에 어, 쓰기 좋을 것 같고.
음, 보들보들하고.
벨크로 타입 팝,
음.
벨크로 타입이라서 싹. 그리고 이런 가방은 잃어버리지 않게 잡아서 쏙.
어, 팔 놓을 때도 있고.
옆에 이렇게 되고, 여기 이래가지고 원래 발 하나 놓는 거 이렇게 또 팔거든.
어, 아, 나는 그거 안 샀어.
나도 그거 안 샀어.
왜냐하면은, 왜냐면 그냥 발 놓는 거야. 뭐 그냥 아무 때나 놓으면 되고, 왠지 거기에 걸려 넘어질까 봐.
그리고, 그리고 그거 했을 때 이렇게 앉는 게, 앉았을 때
음, 아,
여기 하면 앞에 있잖아.
음,
불편하단 말이야.
음, 그래.
그리고 그래서 이렇게 있으면은 대부분 이렇게 쫙 누웠다. 그리고 다리만 이렇게 해도
어, 다리 안 꼬아지는데.
어, 살이 쪄서.
음. 잠깐만, 베개가 좀 너무 빵빵한데?
베개가 빵빵하다고?
어, 들었나? 아,
아,
보자.
음,
아, 확실히 낫네. 아, 그래.
확실히 나.
이거지. 어.
We must merely make a start. Savannah, I'm coming home. Savannah, we'll never be alone. Savannah, the beauty of the world. Savannah, let's all take a whirl. Savannah.